요한복음 12장 27절에서 33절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에서 33절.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이렇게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순종하려고 기도를 하셨는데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다 그랬어요. 그 음성을 듣고 29절 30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천둥을 쳤다. 또 어떤 사람은 천사가 말했다. 이런 반응을 보였어요. 39절 이하에 보면 보아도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행하시는 것들, 말씀하시는 것들, 일으킨 기적들, 십자가, 이 모든 것에 대하여서 잘 몰라요.
오해합니다. 이게. 그리고 잘 깨닫지를 못해요. 이런 오해와 무지가 예수님을 거부하게 하였고 믿지 못하게 하였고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 1장부터 21장까지 쭉 보면은 알지 못하였더라, 깨닫지 못하였더라, 믿지 못하였더라 라는 말이 엄청 많이 나와요. 사도 요한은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려고 하는데 전장에 걸쳐서 사람들이 알지 못하더라. 가장 가까이는 16절에 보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에 대하여 눈으로 보면서도 그 일에 참여하였으면서도 몰라요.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를 몰라요. 여러분이 돌아가셔서 요한복음을 한번 이렇게 쭉 보세요. 1장부터 21장까지 쭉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 많이 나와요. 알지 못하였더라, 깨닫지 못하였더라, 믿지 못하였더라. 요한은 의도적으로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사사건건마다 모든 경우에 그것을 탁탁 지적해요. 십자가에 대한 것은 이해가 되겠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자기가 십자가에 들려 죽는다. 제자들도 수용이 안 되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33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고난과 십자가의 의미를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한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면 마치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세속적인 관점으로, 인간적인 관점으로 자기들의 뜻에 따라서 바라보았을 때에 이 군중이 돌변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처럼 깨닫지 못하면 그런 불상사가 생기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옳다고 여기면서 주님의 뜻을 몰라가지고 교회에 주님의 나라에 걸림돌 역할을 하는 사람 많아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바울같이 하나님께 충성한다고 하면서 예수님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일을 한다 그 말이에요. 따라하겠습니다. 깨닫자. 깨달아야 됩니다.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11장은 표적의 책이라고 하고 13장에서 12장에서 20장은 영광의 책이라고 해요. 1장에서 11장까지는 예수님의 7가지 표적이 제기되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7가지의 표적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표적에 대한 해설, 설명이 교차되어서 나옵니다. 그것이 요한복음이에요. 12장에서 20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는, 그리고 죽으시기 전에 준비하신 이 일주일의 말씀이 13장에서 20장까지, 부활할 때까지. 그런 완벽한 기적을 일으켜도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어디서 이 믿음을 가지게 되어졌느냐 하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믿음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 중에 표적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것을 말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이심 이르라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우리말에는 전혀 낌새를 차릴 수가 없는데 원어는 보이심 이르라 하는 것이 표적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표적을 보이셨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사람들로 하여금 믿음을 얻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표적을 보이셔서 7가지 표적, 그것보다 더 위대한 표적, 예수님의 자신의 죽음이 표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기적들보다 십자가는 최고의 기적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믿는 자는 영원토록 죄사함을 얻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천국 가게 되어지고 영생을 얻고 천국을 얻는, 이건 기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은 기적 중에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십자가를 표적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5,000명 먹이는 것만이 표적이 아니라, 나면서 소경을 고치는 것만이 표적이 아니라, 죽은 나사로 살리는 것만이 표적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으셔서 그를 믿는 모든 사람의 과거, 현재, 미래에 지을 죄까지 한꺼번에 한 번에 용서하시는 것, 영생의 생명을 주시는 것, 천국을 기업으로 주시는 것, 이건 기적입니다. 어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도 이런 역사를 나타내지 못했어요. 따라하겠습니다. 십자가는 최고의 기적이다. 최고의 기적입니다. 예수님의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어떤 일들보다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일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주님은 십자가를 어떻게 이해하셨느냐? 이것이 이번 우리 2024년도 고난주간의 주제. 예수님은 십자가를 어떻게 보셨느냐? 27절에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여러분, 이 기도는 마치 겟세마네 기도인 것처럼 보여요. 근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하신 말씀이 아니고, 요한은 헬라인들이 찾아왔을 때에 하신 말씀으로 증거하고 있어요. 사도 요한, 요한복음에는 겟세마네 기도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고민하여 이렇게 세 번씩이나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를 요한은 쓰고 싶지 않아. 하나님의 아들, 그 때를 아시고 그 때를 준비해 오시고 그 때의 모든 일정을 맞추시고 이 때를 이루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이 갑자기 막 약해진 모습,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런 인상을 보이는 거 소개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 건 마태, 마가, 누가가 해라 이거지. 근데 헬라인들이 찾아왔을 때에 이것을 소개했어요. 분위기는 겟세마네 동산의 분위기가 좀 비슷해 보입니다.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근데 기도의 내용은 겟세마네 기도와 좀 달라요. 이게 예수님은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우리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받는 인상으로 자세히 주목해 보지 않고 같은 것으로 그냥 지나쳐 버리는데 아니에요. 이게 요한은 다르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가 표현하지 않는 단어들을 막 써요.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겟세마네 기도 비슷해 보이잖아요, 이게. 근데 요한은 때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 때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라 그랬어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때라는 단어를 안 써요, 이게. 여러분이 나중에 보세요, 이게. 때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아. 물론 요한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놓고 고민스러워하는 이런 모습을 이렇게 보였습니다. 이게. 그럼 예수 마음이 약해지셨나? 대부분 우리 주경학자들은 예수님이 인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인성을 가진 측면에서 이런 것이 고민스러웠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맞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이 전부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 때를 모르신 것도 아닌데 갑자기 이제서야 갑자기 인간적인 면모를 보였느냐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약함을 우리에게 말해주려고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닙니다. 이런 모습을 가지고 요한은 다른 것을 말하려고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마치 30절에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을 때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우리를 위해서 요한은 이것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요 위대한 표적이 될 수 있는 믿음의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들은 고민스럽습니다. 밀알의 생명의 법칙이 되어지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참으로 부담스러운 참 큰 역사입니다. 근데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그래서 많은 다른 번역본들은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하는 것을 의문문으로 표현을 했어요. 이럴 때에 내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내가 한다면은 인간으로서 연약한 사람으로 산다면 이때를 면하게 해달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겠지요. 그러나 나는 그런 말 안 합니다. 이런 거예요. 이게. 뉘앙스가 달라. 마태, 마가, 누가, 요한하고. 지금 내가 십자가를 놓고 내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사람들은 이 때를 면하게 해달라고 말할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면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때를 면하게 하옵소서 하는 말이고, 하나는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는 말, 두 가지입니다. 근데 나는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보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나는 이 말을 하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그 뉘앙스를 아셔야 돼요. 이게.
예수님은 자기가 이 십자가에서 구원받는 것, 십자가를 지지 않는 것을 구한 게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교묘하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얼핏 보면은 이 때를 면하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때에 자기가 구할 수 있는 게 이 두 마디. 구원하옵소서, 이 때를 면하게 하옵소서. 그런 말 내가 밖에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지만은 나는 그렇게 말 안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한 이해는 이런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이고 자기의 목적이고 그렇다면 난 그것을 순종하겠다. 고통보다 아버지의 뜻이 우선이다 하는 것입니다. 위대한 사고예요. 자기 개인적인 이유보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 이것이 되어질 때에 십자가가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들이 마찬가지입니다. 내 개인적인 것보다 하나님이 주님이 우선이 되어질 때에 그 사람은 십자가 질 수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따를 수 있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자, 십자가가 하나님은 어떻게 보았어요? 28절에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십자가를 예수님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일로 고백했어요. 하늘의 하나님도 응답을 하셨는데 십자가를 통하여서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하리라 그랬어요. 십자가를 영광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12장에서 20장을 그리스도의 이 고난을 말하고 있는 이 부분을 영광의 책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부활과 승천만의 영광이 아니라 십자가가 영광이었어요. 죽음이 영광이었고 고통이 영광이었어요. 그래서 이 역설적인, 이 모순적인 이런 의미를 십자가의 죽음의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죽었다고 말 안 해. 높이 들렸다고 했어요. 높이 들렸다고 하는 것은 십자가에 높이 달려 죽으시는 걸 말해요. 이게 죽음의 방법. 그러면서도 그것을 높이 들렸다고 해서 높이 이런 말은 뭐예요? 영광과 관련된 단어예요, 이게. 그래서 요한이 교묘하게 이런 단어를 사용했어요. 저 앞에서부터 3장 15절에서부터 니고데모와 대화할 때부터 모세가 놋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리하리니. 그래서 이게 십자가가 영광이기 때문에 요한은 들렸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로 보아서 따라하겠습니다. 십자가가 영광이다. 세속적인 관점에서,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수치와 모욕과 실패로 보여요. 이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의 시각으로 보면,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영광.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난을 가지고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자기도 영광을 얻는 이런 기회로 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왜 이게 영광이 되느냐? 31절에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임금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예수님을 환호하던 사람들, 이스라엘의 임금이다 그랬는데 마치 정치적으로 보여지는 것 같아 보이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세상의 임금은 누구예요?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사탄이에요. 인간을 죄에 빠뜨리고 인간을 불행하게 하는, 인간들로 하여금 서로 대적하고 싸우고 미워하고 죽이고 자기 살려고 다른 사람을 불행에 빠뜨리는 이런 모든 배후에 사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탄을 심판하는 걸로 보았어요. 그래서 이게 아이러니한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는 일이 사탄을 심판하는 일이었어요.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하나님께서 여인에게 뱀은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물지만 여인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박살낸다 그랬어요. 십자가는 뱀에게 발꿈치 물리는 사건에 비유되어지는 것입니다.
전에는 사탄을 우리가 이기지 못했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야고보 사도는 사탄을 대적해라, 대적해라 그랬어요. 그러면 대적할 수 있다는 거잖아, 이게. 예수님은 언제나 귀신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렸어요. 모든 어둠의 영들, 사탄과 귀신과 죄에 대하여서 그를 믿는 자들이 승리할 수 있는 발판이 생긴 것입니다. 사탄은 비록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으려고 으르렁 소리를 지를 것입니다. 소리를 지를 것입니다. 소리에 불과해요, 이게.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의 권세를 가지고 승리가 여러분 만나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32절에 영광이 되는 이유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이유가 들리면 십자가를 통해서. 그래서 지금 헬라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에 주님이 기뻐하시고 이것을 신호탄으로 본 것입니다. 상징적으로 본 거예요. 1장에서 11장에 그렇게 기적을 일으키고 세속적인 목적으로 예수님께 왔다가 주님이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시니까 다 돌아갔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그랬어요. 예수님의 표적에 대해서 사람들은 결국은 다 뒤돌아섰어요. 이 사람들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질렀어요. 이게. 제자들도 부인하고 도망쳤어요. 십자가의 표적을 나중에 성령으로 깨닫게 되어졌을 때에 제자들 예수님을 위하여 순교했습니다. 세계 도처에 수많은 사람들이 오병이어 기적을 보아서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표적을 가지고 부활의 표적을 가지고 예수님 믿습니다. 위대한 표적이. 여러분, 십자가가 우리의 믿음이 되어져서 이 십자가 때문에 예수님에게 끌림을 만나는, 십자가가 우리의 매력이 되어져서 끌려가는 십자가의 신앙이 되고 포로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표적, 십자가의 영광, 십자가의 승리를 깨닫게 해주셔서 우리도 고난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도 이 고난을 가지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